오시고.
우리가 이 좁은 자리가 아닌데 오늘은 아주 비좁죠? <laughs> 이제 잠깐 이제 지금 산은 쳐낸 거고 이제 전체적인 이 기운에서 어떠한 부정이 많이 들어있나 그 부정을 잠깐 쳐내는 시간으로 가고 바로바로 이제 오늘은 성주 대감님을 잘 대우해야 되는 거야. 그죠? 우리 집에 어떤 운이 들어오나, 어떻게 운이 들어와서 어떻게 복을 받아야 되나. 오늘은 운 받고 복 받는 날이야. 다른 거 다 없어. 어? 그죠? 근데 안 좋은 기운이 있으면 운이 들어오다가도 막혀 있는 거야. 이 대문 앞에서 막혀 있으면 대문만 열면 들어오시겠죠. 그죠? 대문만 열어주면 들어오시는 거야. 대문 앞에서 들어와야 되는데 못 들어오고 있는 거야. 그러면 수문장 대감님이 꽉 막고 있으면은 못 들어와. 그래서 그 수문장도 열어서 어서 오십시오 해줘야 돼. 들어오십시오 <laughs> 해줘야 돼. 가장 간단한 이제 기본 원리예요. 응? 우리가 무슨 나쁜 기운을 가지고 있다. 관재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폐가 망신하는 망신살을 가지고 있다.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다. 아무리 내가 10년 대운이 들면 뭐예요? 소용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한 살과 부정을 다 제쳐줘야 이제 편안하게 성주님께서 자리 잡고 편안하게 운을 받고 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 여기 오신 분들 10년 대운, 우리가 보통 이제 10년 대운이라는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 7년 대운이 들으셨군요. 10년 대운이 들으셨군요. 들어보셨죠? 뭐 보살집 가면은, 묵군일 가면은, 아유 당신네는 7년 대운이 들으셨네요. 10년 대운이 들으셨네요. 대운 하셔야 되겠네요. 뭐가 있어야지 하지. 대운 맞으려 그래도. 아, 10년 동안 편안하게 해준데도 뭐가 있어야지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아무리 운이 들어왔으면 뭐해. 뭐가 있어야 뭐 굿을 하든 동덕궁을 하든 뭐 니나놀로 하든 하죠. 아무것도 없어 우리는 지금. 아, 옛날에 금송아지 키웠으면 뭐해? 금송아지 다 잡아먹고 없는데. 어?
맞습니다.
새끼라도 치워놓고 새끼라도 내놓고 잡아먹었으면 모르겠는데 홀라당 잡아먹었어. 새끼도 낳기 전에. 그냥 없어. 지금 다들 이제 한때는 이제 편안하셨던 분이 계셔요. 응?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땅 바다 깊은 줄 모르고. 근데 금송아지를 홀라당 잡아먹는 바람에 아무것도 없는 분들도 계셔. 그리고 이제 이 화당을 올 때는 너무 멀어. 여기가 너무 멀어서 저쪽에서 다 할 거 다 하시고 오셔. 그러려니 해 이제는. 그래서 이 화당에서 인연이 지어가지고 이 시작하는 출발점에서부터라도 이제부터라도 이른 금전은 이른 금전이야. 제가 항상 외쳐요. 50 안에 돈은 내 돈이 아니다. 근데 나 60이 됐는데요.
그분은 60안의 돈이 내 돈이 아니었던 거지 뭐. 그죠? 어머니?
네.
그죠?
네.
예. 잘 쓰고 재밌게 놀았잖아. 예. 괜찮아? 이제부터 다시 시작하면 돼. 하지만 그때의 영화는 다시 오지는 않습니다. 그만큼의 영화는 다시 오지 않아요. 이미 내가 다 소진을 해버렸기 때문에. 근데 젊은 사람들은, 분명히 젊은 사람들은 기회가 많이 있어요. 기회가. 이제 30대? 이제 출발했어요. 이제. 세상 물정 모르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망나니격이었어. 20대는. 30대? 아직도 몰라. 40대가 가야 조금 정신을 차릴까? 근데 그 순간에 가서 40이 가서도 내가 잘못된 판단을 한다면은 10년을 더 고생을 해야 되는 거야. 이 한순간의 잘못된 판단이 10년을 좌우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겪는 게 10년이에요. 그래서 옛부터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야. 요즘에 10년도 안 걸려. 강산 변하는 게. 그냥 눈 뜨고 자고 일어나면 훅 바뀌어 있어. 장비들이 좋아서, 돈들이 많아서. 근데 우리의 기운은 거의 10년을 가요. 잘못된 판단으로 인한 그 기운이. 그 10년만 가면 고마운 일이야. 근데 15년, 20년이 가도 회복이 안 되는 집들이 있어요. 그러나 저와 인연이 된 이 순간부터는 그 순간부터 10년 갈 거를 땡기고 20년 갈 거를 더 땡긴다. 왜? 그래서 돈들을 못 쓰게 하는 기가. 돈들을. 내 주머니에 기본 자금이 있어야 뭐가 그 돈에다 그 돈을 더 보탤 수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굿한다고 다 홀라당 써봐봐. 뭐가 없잖아. 어디다 보태가지고 기운을 상승을 시켜줄 거예요.
그럼요. 맞습니다.
그죠? 응? 여기 오신 분들 지금 운 받으러 오셨죠?
네.
네. 나한테는 몇 년의 운이 들었을까? 몇 년의 운을 주실까? 지금 다 개별적으로 다 굿하셔야 되는 분들이야. 이 운을 받으려면.
네.
근데 없어. 받고 싶어도 없어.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모아서 이러한 상을 차릴 수가 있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모아서. 그래야지 내 주머니에 조금 남겨놔야 이게 내 자본금이 있어야 뭐가 될 거 아니야. 이 화당의 도경당주는 이런 뜻을 갖고 여러분과 함께 힘 모아서 뜻 모아서 이렇게 잔치를 벌인다.
좋아요.
저는 굿이라고 안 하고요. 잔치를 벌인다 그래요. 기도를 가는 것도 여행을 간다 그래요. 무당들 여행 못 떠나. 웬만하면은 시간이 없어서 못 떠나. 너무 힘들어서도 못 떠나. 그래서 기도 가는 만큼은 여행을 떠난다고 저는 항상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참석하신 분들 잔치 오신 거예요. 옛날에 그랬지. 옛말에 소문난 잔치 먹을 거 없다 그랬죠? 그죠? 이미 우린 소문을 냈네? <laughs> 영상에서 소문을 냈어. 그러셨으니까 영상을 보고 오셨죠?
근데 우리는 먹을 걸 찾으러 온 거 아니죠? 오늘은 먹으러 온 거 아니요.
운 받으러 왔어요.
운 받으러 온 거예요.
복 받으러 왔어요.
응? 운 받으러. 내가 상 안 차렸지? 언니 내가 상 안 차렸지? 남이 상 차려놨지? 그죠? 먹을 건 없어. 하지만 오신 만큼 여기까지 먼 거리를 오셨으니까 운을 받아가세요. 과연 나한테는 몇 년의 운이 들었나? 아까 그랬죠? 3년 운 들었다고 삐지지 말라고. 그거는 그분의 그릇이 그거밖에 안 되면 할 수 없는 거고. 이번에 3년의 운이 들었어. 그래 3년이 지나. 3년이 지나면은 그때 가서 또 얼마큼의 운이 들어있는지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 뒤에 3년 뒤에 10년의 운이 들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는 모릅니다. 그때 가서 어떻게 기운이 변할지. 그죠? 그러니까 오늘 3년 운 들었다고 서운해하지 말아라. 분명히 다음에 기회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해들 하셨죠?
네.
오늘 즐겁게 한번 잔치 한번 벌려봅시다.
그럼요.